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오늘은 이 구럼비 발파 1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경비과장 특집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1년 전에 제주도지사는 물론 제주도의회까지 해군기지 사업 강행에 문제가 있다고 구럼비 발파 중지 요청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육지경찰 이동민 서장이 와서 막무가내로 구럼비 발파를 위한 화약 사용을 허가를 내줬습니다. 오죽했으면 도지사가 직접 서귀포 경찰서까지 찾아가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제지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동민 서장은 끝내 도민의 여론을 무시하고 이 화약 사용 허가를 내줘서 그 모든 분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 MB정권의 이 대표적인 충성경찰인 이동민 서장의 여지껏의 이 행태를 잘 모아서 육지로 올라가면 다 갚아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전임 서장과 달리 너무 잘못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진저리가 날 정도입니다.
경찰을 비난하게 만든 1등 공신이죠.
당신의 끝까지, 당신 생명이 살아있는 데까지는 나는 당신을 지켜보겠어. 얼만큼 출세하고 얼마만큼 당신이 잘 되는가 저는 끝까지 가겠고.
자, 그런데 그와 더불어 이 모든 분란을 진두지휘했던 또 다른 경찰이 있으니 그는 바로 서귀포경찰서 구땡땡 경비과장입니다. 그분을 모시고 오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비과장님, 지난 2년 동안 400명의 시민을 이렇게 체포를 했었는데 아마 헌정 이래로 가장 많은 체포를, 지가 400명 체포한 기록을 얘기를 하니까 그걸 범법 행위로 규정을 해가지고 저를 채증을 하랍니다. 이 경찰이 이따위로 공무집행을 하니까 욕을 얻어먹는 것이죠. 경찰이 최소한의 품위와 자질이 있어야 하는데 이 강정 현장에서는 전혀 그렇지 못한 것이죠. 자, 하여튼 헌정 이래로 가장 많은 시민을 체포한 경찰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영광을 누구와 함께 나누고 싶으십니까? 네? 지금 또 현재 이 현장은 국고금 관리법을 위반한 불법 사업 현장이죠. 예, 예산 없이 강행되는 불법 사업인데, 보시다시피 경비과장은 이 불법 사업을 도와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인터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비과장님, 오늘 결산 시간을 갖고 있어요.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경찰들의 폭행하는 시민에 대해서 체포해가고 그러셨죠. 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과거 이 경찰이 주민들과 충돌 현장에서 시민을 이 주먹으로 폭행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제가 바로 이 상황에서 영상을 찍었었습니다. 그래서 눈앞에서 이 빚어진 이 폭력에 대해서 항의를 했고 그 경찰을 잡으려고 했는데 이 경찰은 그러한 경찰의 불법 폭력 행위에 대해서 항의를 했다고 저를 체포를 했었습니다.
서귀포경찰서 강력계장 함경원입니다.
아, 계장이었구나.
미란다 원칙을 고지할게요.
그래.
당신은 현 시간부로 현행범 체포할게요.
그래. 자, 예전에 꼬마아이들 이렇게 고착시켜가지고 울게 하면서 이렇게 체포 위협까지 하셨죠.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사건은 야간에 시민들이 촛불을 들고 강정마을로 행진하는 중에 폭죽을 하늘에 쏘아 올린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경찰들이 갑자기 몰려와서 불법 집회한다면서 애 어른 가릴 것 없이 막아놓고 짓눌렀는데 우스운 일은 시민들 못 움직이게 길을 막으면서 한편으로는 해산하지 않으면 체포하겠다고 위협했다는 것입니다. 해산 못하게 해놓고 해산 안 하면 체포하라고 경고방송이 얼마나 공포스러운 것인지 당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그래서 겁을 먹은 아이들이 놀라서 우리까지 했는데 하늘에 폭죽을 쏜 것이 뭔 중죄라고 그렇게 애들까지 울려놓는지 도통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여간 아이들 울린 당사자인 경비과장은 그에 대해서 일말의 자책도 없었습니다. 본인도 애를 키울 아버지로서 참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하여간 이때부터 시민들은 경비과장의 경찰로서의 자질을 의심했습니다.
자, 그리고 구원비 현장에서 지금 용역들이 예전에 강정마을 시설물을 불법적으로 철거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그때 불법 철거를 막지는 못하시면서 불법 철거에 항의하는 사람들을 불법적으로 체포하셨거든요. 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때 구슬환 경비과장께서 불법을 막을 생각은 하지 않고 이를 막는 시민들을 막으셔서 저희들은 경찰에 대해서 심각히 불신했었습니다. 그때부터 시민들은 경찰을 용역의 하순이라고 지칭했던 것입니다. 용역의 하순이라는 말이 경찰 듣기에는 기분이 나쁘지만 이 당시에 경비과장이 업체의 불법 사업을 도와주기 위해서 불법 체포했다는 것은 체포 요건이 성립되지 않아서 시민을 잡아간 후에 기소를 하지 못했던 것을 통해서도 증명됩니다.
예, 지금 계속 말씀을 안 하시고 계신데 답답합니다. 자, 예전에 또 경범죄 10만원짜리 죄에 대해서도 수십 명을 체포를 하셨었죠. 예, 그거에 대해서도 한 말씀 좀 해주시죠.
현행법상 50만 원 이하짜리 가지고는 시민을 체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령 경범죄 가지고 체포할 수 있게 된다면 국민의 자유는 극악하게 침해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구 경비과장은 그러한 극악한 국민의 권리 침해를 수도 없이 저질렀습니다.
자, 이렇게 구땡땡 경비과장님은 본인의 잘못에 대해서는 전혀 반성할 생각도 않고 있으면 참 안타깝네요. 예. 자, 예전에 영상체 파괴됐을 때 여경들이 잘못 체포해가지고 풀어졌었죠. 근데 구슬환 경비과장이 와서 사실 확인도 제대로 못 하시고 이제 다시 또 잘못 체포해 가셨는데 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소설을 쓰시네.
아, 소설을 써요? 그때 동영상 안 봤어 올라간 거?
체포자분 신분을 밝히시고 먼저 체포를 하셔야죠. 신분도 안 밝히고.
와서 신분 밝히세요. 아까 그분. 와서 신분 밝히세요.
이 상황을 무마시키려고 지금 그런 식으로 미란다 고지를 하셨다면.
공무집행 잡아서 체포를 했어요. 여기서 미란다 고지까지 했다고요. 근데 조금 있다가 다시 나가래. 뭐 우리가 뭐 땅콩이요? 장난치는 거예요? 나가라잖아. 근데 그 나가라고 한 말은 책임지실 거예요?
이게 정답이지. 맨날 얘기하자 그래놓고 다 잡아가고.
작년 8월 7일에 경찰이 미사 중에 성체를 들고 있는 신부님 팔을 잡아당겨가지고 영성체가 파괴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 여성 신자분이 항의를 하니까 여경이 무턱대고 체포를 했다가 체포할 사안이 아니라고 판단했는지 다시 풀어줬습니다. 그랬더니 그 현장을 발견한 구슬환 경비과장님께서는 사실관계가 무엇인지도 확인하지 않고 무턱대고 또 체포를 명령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시민들이 이거는 불법이다, 부당한 체포다 하고 격하게 항의를 하고 서로 실갱이를 벌이니까 그런 시민들에게 구슬환 경비과장은 집단 폭행이라는 죄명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민들은 사법 처리를 당했죠. 시민들의 잘못은 잘못이고 지네들에게 항의하는 것은 지네들은 아무 잘못이 없다는 이런 그 이현령 비현령 구슬환 경비과장님께 진짜 경외심을 표합니다.
불법 체포만 몇 번 했냐고. 어? 시발 진짜? 시발 진짜? 자, 마을 주민 김미량 씨를 발로 밟아가지고 이제 폭행했던 경찰, 동영상 신발이랑 다 뺏겼던 경찰, 그거 아시죠? 예. 이 경찰을 잡으려던 시민을 오히려, 예, 폭행 경찰을 잡으려던 시민을 체포를 하셨는데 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주도청에서 출입금지를 명한 바 없는 구럼비에 시민들이 들어간다는 이유로 경찰들이 막아섰습니다. 이에 대해서 시민들은 항의하는 중에 여성 김미량 씨가 넘어졌습니다. 남자 경찰이 발로 목을 밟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단순히 실수로 밟은 것이 아니라 겨눠서 밟았다고 하는데
하늘 이렇게 봤을 때는 걔가 하고 나하고 눈이 안 마주쳤으면 아 그냥 실수해서 밟았구나라고 생각했을 건데 나를 쳐다보면서 밑을 그 상황에서 밑을 쳐다보면서 내 얼굴하고 목을 누르고 있으니까 내가 너무 이게 억울한 거지. 분에 못 이겨가지고 화가 난 거지.
목이 밟힌 김미량 씨는 그 경찰의 신발을 한 짝을 뺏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김미량 씨의 오빠와 동생이 그 한쪽 신발이 없는 폭력 경찰을 잡으려고 굉장히 동분서주했는데요. 여기서 그 경찰을 빼돌리려고 오히려 그 폭력을 행사했던 경찰을 잡으려던 시민들을 오히려 체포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형도 왜 열받았냐, 여동생이 다쳤고 또 저도 누나가 다쳤잖아요. 좀 솔직히 같은 식구인데 그런 걸 솔직히 화 안 나겠어요? 당연히 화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경찰관을 잡아가지고 우리도 채증하려고 얼굴 채증하고 이렇게 저 인적사항을 우리가 확보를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올라가가 앞뒤로 이렇게 포위되니까 이 경찰들은 이 경찰관을 보호해주는 거죠. 따지면 빼돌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 와중에 막혔으니까 죄들을 연행한 거예요, 둘이.
자, 계속 말씀을 안 하시고 계십니다. 좀 한 말씀이라도 해주시면 좋겠는데. 자, 현재 국제사회는 강정마을에서 아저씨 건들지 마요. 현재 강정마을에서 이 공권력에 의한 인권 탄압이 심하다고 여러 성명서도 발표하고 그랬었는데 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작년에 아시아 수십여 개의 인권단체들이 강정에서 인권 탄압이 극심하다는 성명서를 발표하고 유엔 인권조사관이 강정마을의 현장에서 국가폭력에 대해서 우려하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그러한 국제사회의 우려를 만들어낸 장본인 중 한 명이 바로 경비과장인 것입니다.
자, 저는 지금 현재 이 경비과장 여지껏 행한 문제에 대해서 계속 질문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범법자 취급을 하면서 계속 채증하라고 명령을 시키네요. 계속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이 경찰은 예, 시민들이 격해서 예, 경찰에게 이렇게 큰 소리치고 그런 거에 대해서 고소를 다 하고 다 사건 처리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경찰의 폭행, 불법 폭행 사건, 사람들 골절되고 골절된 것만 한 네다섯 명이 돼요. 예? 그리고 수도 없이 피해를 당하고 그랬는데 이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잘못했다고 한마디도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활동가들이나 여기서 있는 주민들이 항의하다가 경찰들에 의해서 상처나 여러 가지 골절상이나 문제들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경찰들이 책임을 지고 좀 정당하게 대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정부는 합법과 정당성을 이야기하면서 자신들은 그것을 부당하게 처리하는 것은 너무나도 말이 안 되는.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자, 쪽팔린 줄 알아요. 아저씨는 누구예요? 예, 고맙습니다. 윤수환 경찰님. 예, 그렇게 자기 소속을 알려주셔가지고 감사한데 지금 저를 왜 찍고 있나요? 자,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찍고 있냐고 지금. 왜 찍고 있냐고. 자, 이 경찰의, 우리 대한민국 현재 경찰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왜 찍고 있습니까? 자, 왜 찍고 있는지도 몰라요, 자기가. 자, 경찰서장, 서귀포경찰서 구슬경비과장한테 제가 질문을 하고 있는데, 여지껏 해놓은 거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는데, 저를 채증을 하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찍고 있냐고 물어봐도 자기가 공무집행을 왜 하는지도 모르면서 이따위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찰들이 욕을 얻어먹는 것입니다. 예.
자, 우리가 경찰에게 기대하는 것은 많은 것이 아닙니다. 경찰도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것을 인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 법적인 책임은 경찰은 못 지더라도 도의적으로라도 이 잘못했다고 얘기할 만한데, 경찰은 자기네들이 한치의 잘못도 없다고, 이 시민들이 무조건 모든 게 잘못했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언제까지 경찰들이 국민의 불신을 받을지 참 궁금하고.
오죽하면 경찰을 용역이라 하겠습니까?
이제 경찰도 좀 바뀌어야 돼요. 이거 되겠습니까?
자, 경찰들이 이렇게 부조리한 모습을 이렇게 너무 많이 보였기 때문에 시민들은 경찰을 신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 왜 우리 시민들이 대한민국 경찰에 대해서 이렇게 화를 내고 비난을 하고 해야 합니까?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경찰이 경찰 대접을 받지 못하고 있는 이 강정마을 현장에서 강정 뉴스 둥글이가 말씀드렸습니다.